오, 그러니까 변이 좀비는 통신 기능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한다고?
그 통신 기능을 역이용해서 치명적인 컴퓨터 바이러스를 침투시키는 거지.
근데 그 좀비 통신은 이 연구실로 연결이 돼 있을까?
그걸 이제 한번 알아봐야지. 아마 여기가 그 녀석의 간이 연구실이라면 분명, 분명 연결되어 있을 거야.
오키다. 오, 나는 그동안 오, 아, 후후후, 좋았어.
응?
히히, 이 녀석들을 청소하도록 하지. 오, 근데 좀 무서우니까 문은 부셔놔야겠다. 후, 좋았어. 타키가 잘 보이는군. 받아라, 좀비 녀석들아! 뭐야?
어, 아니, 포, 뭐해?
얘네들 왜 움직여? 잠깐만.
자.
뭐야? 뭐야? 왜 움직여? 이거 안 움직였잖아. 나 아직 적으로 지정 안 됐을 텐데 설마 이렇게 빨리 통신을 끝내고 나를 적으로 인식했다는 것인가?
아이, 포.
좀비 통신 완전 기가 인터넷 아니? 어?
아, 포, 연구일지에 써 있었잖아. 큰 소리 내면 반응한다고.
맞네. 총소리가 좀 크긴 하지.
<laughs> 아니, 아니야.
죄송.
덕분에 나도 해결한 문제가 하나 있거든?
오, 뭔데?
변이 좀비가 포를 적으로 인식하려던 순간 이쪽 컴퓨터 서버로 데이터가 날라왔어. 그리고 그걸 잡아냈지.
오, 그럼 오.
그래, 여기로 신호가 오는 게 맞아. 좀비 통신은 이곳으로 연결돼 있었어.
헐, 그럼 이제 바이러스만 만들면 되겠네?
그치? 왠지 일이 좀 잘 풀리는데?
흐흐, 어서 바이러스 만들어, 타키. 오, 일단 내 발에 묻어있는 어제 발에 밟은 이상한 거 좀 떼줄게. 자.
아이, 포, 아이, 그런 더러운 바이러스 아니고 컴퓨터 바이러스거든?
에이, 알지, 타키. 장난친 거지.
아닌 것 같은데.
얼른 만들라고.
에이, 진짜 아는 거 맞아?
오, 정말 내가 무슨 손 안 씻고 마우스 만지면 컴퓨터 감기 걸린 줄 아는 그런 검으로 날 뭘로 보는 정말.
아이, 알았어. 일단 바이러스 만들기 좀 시작할게. 자,
오키다. 흥, 나는 다른 연구를 하도록 하지.
응? 포, 뭐 할 건데?
오,
응?
주변 탐험 연구.
또 막 돌아다니다가 사고 치지 말고 조심해야 돼, 포.
오키다.
알았지?
오키다. <laughs> 이쪽은 밖으로 나가는 출구라고 써있군. 오, 그렇다면 일단 요 반대쪽부터 봐야겠지? 후, 거미줄. 오, 이 아래는 뭐가 있는 거지? 후, 들어갈까? 말까? 갈까? 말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을 것 같으니 들어가도록 하지. 흐흐흐, 공포영화에선 꼭 호기심을 가지고 어딜 가는 녀석이 먼저 깨꼬닥 하는데, 오, 훗, 그래, 그럼 문 앞에서 살짝만 보자. 후, 두근두근, 과연 용감하게 열자! 찌! 어? 겁쟁이처럼 닫자.
아니야, 이건 겁쟁이처럼이 아니야. 현명하게 닫은 거야. 일단 이 연구 성과를 타키에게 보고다. 아니지. 잠깐만, 큰 소리 내면 안 돼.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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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아이, 뭐야. 아이, 뭐야, 깜짝이야. 아이, 포, 왜 입냄새 뿌리는 것처럼 날 부르는 거야?
어? 뭐라고?
<laughs>
아니거든. 나름 조용하게 말한 거거든.
그래서 왜 갑자기?
나의 연구 성과를 말해주도록 하지.
오호, 그래, 포 조수. 어떤 실험 결과를 얻었지?
예, 주변 탐색 실험 결과 지하에서 엄청난 양의 좀비떼가 발견되었으면 뭐야, 왜 내가 조수야?
아이, 어? 잠깐, 엄청난 양의 좀비라고?
오, 지하에 가득했어.
조심해야겠네.
흐흐, 그래봤자 타키의 죽음의 변이 좀비 깨꼬닥 바이러스만 만들면 또 너무 기니까 줄여서 죽변깨 바이러스만 만들면 순식간에 정리될 텐데 뭐. 헤헤.
바이러스는 이미 만들었어. 방금 완성시켰거든.
오, 그래? 그럼 얼른 통신을 역이용해서 침투 고고다. 흐흐, 이제 끝이다. 변이 좀비 녀석들 죽변깨 바이러스의 무서움을 맛보라고. 헤헤.
근데 그게 좀 곤란한 일이 생겼어, 포.
왜? 혹시 만든 바이러스가 별로 치명적이지 못한 거야? 안 죽변깨 바이러스가 되어버린 거냐고?
아니야. 이상한 이름 붙이지 말고 들어봐. 바이러스는 잘 만들었는데
그런데?
통신을 역이용하기가 힘들게 됐어.
왜?
전체 좀비들에게 신호를 전송하는 통신 서버에 강제로 접속하려면 암호 코드가 필요한데 이게 어딜 찾아봐도 암호 코드가 보이질 않아.
헐, 비밀번호를 모른다는 것인가?
그치. 그래도 일단 변이 좀비 쪽에서 통신을 받는 수신 암호 코드는 찾았는데
찾았는데? 그럼 그걸로 변이 좀비한테 직접 바이러스 넣으면 안 돼?
한 마리 한 마리 잡아서 주입하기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아마 위험할 거고.
그럼 어떻게? 끝이야? 망한 거야? 평생 좀비한테 쫓기면서 사는 거야?
아니, 방법이 있어.
오, 또 방법이 또 있어?
좀 더 원시적인 방법을 써야 할 것 같아.
오, 뭔데, 뭔데?
근데 포가 조금 고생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오? 토끼포?
자, 준비 완료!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볼까?
오, 오키다. 연결하고 올게.
응?
자, 후잇, 후잇. 쭈쭈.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후잇, 후잇. 후, 후잇. 타키! 문 열었어!
오케이. 자, 신호 발사!
오, 타키 성공이야!
오!
성공! 좀비들이 한 번에 깨꼬닥했어!
오, 좋았어. 이 방법으로 가야겠네?
오, 근데 어떻게 한 거야?
이 바이러스 데이터를 라디오 전파처럼 만들어서 쏜 거야. 변이 좀비 쪽에서 통신을 받는 암호 코드는 있으니까 라디오 전파로 넓게 퍼뜨리면 되는 거지. <laughs> 지금부터가 진짜 어려울 거야, 포.
어렵군. 왜?
이 위로 올라가서 높은 탑을 만들고 이 전파 레이더를 동서남북으로 설치해야 되거든.
오호, 그렇군. 엄청 어려운 작업을 해야 되는구나, 타키는.
포가 해야 되는데?
어? 내가?
나는 여기서 컴퓨터 바이러스 데이터를 전파로 쏴야 되니까 전파탑은 포가 설치하러 가야지.
그렇군. 재료 챙겨서 호다닥 다녀오도록 하지.
<laughs> 재료 말고 무기도 몇 개만 가져갈래?
어? 왜?
여기가 변이좀비 연구소인 이상 이 주변에도 분명 변이좀비가 잔뜩 있을 거야.
뭐라고? 그럼 무기 다 챙겨갈 거야.
아니 포 어떻게 다 챙겨가려고 해. 아니, 재료도 엄청 많은데 가져가봤자 떨어뜨리고 주머니에서 흐르기나 하지.
걱정 마. 내가 깨꼬닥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후, 다 챙겼어. 좋아. 후, 그럼 이만 아디오스.
아니 포! 아니 벌써 흘리고 있잖아. 아니, 뭐 하는 거야? 뭐야, 포가 지뢰를 흘리고 갔네. 이거 엄청 강력하게 터지는 지뢰인데?
토끼포. 후, 휘, 찌, 찌, 후, 찌. 뭐야? 진짜 변이 좀비 천지잖아. 후, 헐. 얼른 위에다가 탑 세워야겠다. 후, 찌. 일단 흙을 쌓고, 좋았어. 오, 이제 사다리를 설치하면서 다시 내려가면 된다 이거군. 후, 무섭다. 휘, 휘, 휘. 오, 설치하면서 내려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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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빨리, 이제 빠르게. 휘, 휘, 휘. 휘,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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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헐, 헐, 뭐야? 내가 뭐 떨어뜨렸지? 아무튼, 이제 빨리 설치해야지. 거의 다 했어.
뭐야? 방금 폭발 소리가 들렸는데? 무슨 일 있어?
오, 아니야, 괜찮아.
어?
좀비들이 몰려오긴 했는데 나 지금 위에 있어서 상관없어. 헤헤.
알았어. 그럼 얼른 전파 레이더 설치해.
오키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동서남북으로 하고 redstone 이렇게 설치하면 좋았어. 타키, 다 했어. 얼른 전파 쏴.
오케이. 자, 그럼 3, 2, 1. 변이 좀비들아 모두 흙으로 돌아가라. 바이러스 발사! 아, 수고했어 포. 이제 내려와서 집에 가자. 가서 케이크 만들어 먹어야지. 아, 진짜 힘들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
타키.
응?
좀비들이 멀쩡한데?
뭐라고?
아무래도 아까 폭발 때문에 아래 문제가 있는 것 같아.